디지는 한 영혼을 데려가려 했지만 아직 환자에게 30분의 수명이 남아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환자의 vital sign을 조작하기 시작했고 그러다 실수로 환자의 생명을 반으로 갈라버려 황급히 이를 고치려 했지만 이미 의사에게 경보음이 울린 상태였고 디지는 몸을 숨겼습니다. 의사가 제세동기를 들고 뛰어들어와 전기 충격을 가했지만 환자의 심박은 돌아올 생각을 안 했고 강도를 올렸다가 의사가 날아가 버리기도 했죠. 더 이상 손을 쓸 수 없다고 생각한 의사는 소생을 포기하고 힘이 빠져 방을 나갔습니다. 그 틈을 탄 디지는 남자의 이마를 툭툭 치며 영혼을 뽑아 지옥으로 데려가려 했습니다. 그러나 떠나려는 순간 문이 근처 선반을 치며 넘어졌고 약병들이 원심분리기로 떨어져 강력한 회전력에 의해 뚜껑이 열려버렸는데 이는 환자실에 거대한 폭발을 일으켜 동시에 제세동기가 환자 위로 떨어졌습니다. 디지는 아무것도 모른 채 영혼을 데리고 엘리베이터로 들어갔죠. 영혼은 순간적으로 디지의 손에서 벗어나 병실로 되돌아갔고 디지가 다급하게 쫓아봤지만 의사가 문으로 가로막았죠. 그 틈을 타 영혼은 환자 몸으로 돌아갔습니다. 남자가 깨어났을 때 병실은 이미 아수라장이 되어 있었는데 그는 곧바로 도망치기로 결심했죠. 디지가 방에 들어왔을 땐 환자는 이미 도망친 뒤였습니다. 분노한 디지는 제세동기를 발로 차버렸다가 감전이 됐고 개빡친 상태로 다른 사람을 노리게 됐죠.